오빠 왜 이렇게 늦게 왔어?
밤낮이 바뀌어서.
아니 미라클 모닝인가 뭔가 그거 한다 그러지 않았어? 아침형 인간 된 거 아니야?
아니, 둘 다 경험해봤는데 그 아침형 인간이랑 저녁형 인간의 차이점은 일찍 일어나는 사람들이 좀 더 우쭐댄다는 점 말고는 없더라고.
그니까 왜 이렇게 늦게 왔냐고.
꾸미느라 늦었지.
어디?
럭키 넘버 슬레븐의 조시 하트넷 같지 않아?
어, 조시 하트넷 같지 않아.
우리 다음에는 개와 늑대의 시간에 만나자.
그게 뭔 말이야?
아, 모르는구나. 개와 늑대의 시간이 뭐냐면 해질녘, 즉 그 언덕 너머에 다가오는 물체가 내가 기르는 개인지 아니면 나를 해치려고 하는 늑대인지 분간하기 어려운 시간대를 말하는 거거든.
오빠 아는 건 많으면서 사과라는 거는 왜 몰라?
황혼을 의미하는 프랑스어인 로망 퐁샤이루를
그러니까 난 개늑대 이런 거 모르겠고 오빠 사과 안 하면 나 집에 갈래.
Je suis désolé. 프랑스어로 미안하다는 거야.
데이트할 때 또 뭐 할지 생각 안 해왔지? 지영이 언니가 여기 근처에 타로 봤는데 진짜 잘 맞춘대. 우리 타로 보러 가자.
나 그 사람들이 막 운세, 타로, 궁합 아 그런 거 보는 거 진짜 별로더라.
아, 저 고집. 아, 그냥 보자. 심심하니까.
심심하면 스도쿠를 하자.
스토크 바이러스? 아, 재미없을 것 같아. 빨리 타로 보러 가자.
네? 어.
아, 어서 오세요. 편하게 앉으세요. 아, 어떤 주제로 보시겠어요?
아, 저희들 연애궁합이요.
자, 그럼 두 분의 연애 궁합 한번 보도록 할게요.
아, 타로 술사님 유니버셜 웨이트 타로 카드 쓰시는구나.
뭐, 뭐 달라?
아, 그게 그 타로는 플레잉 카드의 일종으로서 적어도 십오 세기 중반부터 오늘날까지 이탈리아의 타로키니, 프랑스의 타로, 오스트리아의 키니 부르펜 같은 게임을 하는 데 쓰였는데 십팔 세기 후반에 일부 타로 덱을 카드 점과 카드 해석을 통해 점술로 쓰이기 시작.
아이, 저기요. 타로 보실 거예요? 지금 예약 손님 대기하고 있는데.
아, 조용히. 네, 볼 거예요.
아, 그럼 남자분부터 왼손으로 두 장 뽑아주시면 됩니다.
근데 타로점이라는 게 메이저 아르카나 스물두 장과 마이너 아르카나 오십육 장, 총 칠십팔 장의 카드 해석으로 이루어지는 건데 이건 좀 어폐가 있는 거거든.
오빠, 예약 밀려있대. 빨리 뽑아.
그러니까 이것만 들어봐. 십팔 세기 후반부터 점술로 사용했는데 십팔 세기 후반의 인구수와 지금의 인구수는 폭발적으로 다른데 그때 적용했던 걸 지금 그대로 적용한다는 건 통계적 추론에 맞지 않다는 거지.
오빠, 근데 진짜 미안한데 안 궁금해. 빨리 왼손으로 뽑아.
왜 왼손으로 뽑는 거지?
아, 그게 이제 무의식과 직관이 연결돼 있기 때문인데요. 보통은 이제 왼손으로 많이 뽑아주십니다.
아, 저 고집.
아, 이 카드를 뽑으셨구나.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사고수랑 연결돼 있는 카드예요. 교통사고라든지 이런 가벼운 접촉사고부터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최근에 어떤 사고 나신 적은 없으세요?
아, 진짜 소름 돋았어. 오빠 최근에 다쳤었잖아.
아, 이건 타로점이 맞았다기보다 라힌리 법칙이라고 일 대 이십구 대 삼백이라는 수십 가지의 경미한 사고와 수백 번의 징후들이 반드시 나타나게 되는 통계적 법칙이거든.
아,
아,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걸 뽑으셨구나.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뭔가 둘이 함께 할 때 지옥불로 나락으로 떨어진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카드예요. 어, 함께 할수록 더 불행해진다라는 카드인데, 그래서 이제 지금 여자친구분 같은 경우에는 혼자 있는 시간이 좀 필요해요.
그 나오는구나. 와. 오빠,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진짜 실망이야.
그 실망이란 감정은 독립된 게 아니라 기대에 따라오는 부속품에 불과한데 기대가 너무 커서.
오빠, 오빠. 나 여기 타로 예약하기 진짜 힘든 곳이야.
나
알아. 나도 여기 재미로 본 거지 뭐 엄청나게 막 맹신하고 믿고 이런 건 아닌데 그래도 너무 무례하게 구는 거 아니야?
그냥 나는 하고 싶은 말을 했을 뿐인데.
그럼 하고 싶은 말 다 하면서 혼자 살아.
그게 무슨 말이야?
우리 생각할 시간 좀 갖자.
개와 늑대의 시간이면 돼?